연예인 점집으로 유명하기도 하니까. 근데 뭐 그들도 사람입니다. 그렇다 보니 뻔한 거 물어봐요. 다들 물어볼 거 다 똑같이 물어봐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가까이서 뵈니까 진짜 잘생기셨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하고 감독님도 너무 잘생겼어.
네.
완전 감독님 진짜 미안한데 인물이 제일 낫다 솔직히.
네.
<laughs>
이 연예인분들이 오셨을 때 어떤 걸 좀 많이 물어보시나요?
저 궁금들 하실 것 같긴 해요.
네.
저희 집이 또 뭐 연예인 점집으로 유명하기도 하니까. 근데 뭐 그들도 사람입니다. 그렇다 보니 뻔한 거 물어봐요. 다들 물어볼 거 다 똑같이 물어봐요. 나 연애는 언제예요? 나 돈은 언제 많이 버나요? 나 더 인기는 어떻게 언제 더 올라가나요? 많이들 물어보고 하시는데 조금 특정적인 건 있죠. 아무래도 직업이 특정이 있다 보니 대체적으로 이제 포괄적으로 종합적으로 많이 물어보는 것들은 올해는 저 인기 좀 어떨까요? 올해는 뭐 CF는 뭐 얼마나 찍을까요? 올해는 뭐 어떨까요? 뭐 등등등. 올해 이제 인기의 척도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죠. 대본들을 들고 와서 이거 할까요 말까요?
네.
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. 나 이거 하면 괜찮겠어요? 그리고 이제 그 대본에 보면 뭐 드라마가 됐건 영화가 됐건 뭐가 되면 그거 캐릭터가 있잖아.
그쵸.
그 대본의 캐릭터. 그 캐릭터를 제가 맞을까요? 잘할 수 있을까요? 될까요? 말까요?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물어보세요, 배우분들은. 그래서 뭐 A, B 뭐 대본을 갖고 와서 A 할까요? B 할까요? 이런 것도 물어보세요. 그럼 뭐 그런 거에 대해 선택을 조금 제가 주는 편이긴 해요. 가수분들은 똑같이 곡을 들고 오세요.
곡을요?
곡을 들고 와서 아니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 작곡자에 대한 사주를 들고 와서 나랑 맞나요? 물어보기도 하세요. 그룹이거나 아이돌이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올해 활동의 컨셉을 어떻게 해볼까요? 뭐 이런 것도 좀 물어보시고, 그래서 뭐 올해 활동의 컨셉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자기네들 엔터에서 뭐 이런 이런 해가 나왔겠지?
음.
그러면 올해 컨셉은 뭐 카리스마다, 아니면 뭐 귀염이다, 섹시다, 뭐 이런 것들이 많겠죠. 그럼 그런 것들을 쭉 나열하면서 어떤 거 할까요? 약간 이렇게 선택권을 주면서 물어봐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나는 초이스를 해주는 거지. 그래서 솔직히 조금 일반 점사보다는 솔직히 내가 좀 부담스럽긴 해. 왜냐면 그 사람들을 한 해를 결정해버리고 내가 진짜 그 사람들의 진로를 내가 딱 A, B에서 선택을 하라 이거잖아.
그렇죠.
내가 근데 선택했을 때 잘못되면 좀 그거에 대한 좀 솔직히 부담이 있긴 해. 근데 조금 자부심 있는 건 여지껏 그 선택에 있어서 그 사람들이 왔을 때 망하지 않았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점집이 연예인들이 많다는 거.
음,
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직을 하잖아.
네.
직장을 해서 이직을 하고 싶거나 뭘 하잖아. 똑같이 연예인분들도 엔터를 옮기고 싶을 때 그 엔터에 대한 정보를 들고 와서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? 요것도 많이 물어보셔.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맞다 안 맞다 이렇게 판가름 해주기도 하고, 남들과는 다르지 않은 똑같은 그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똑같은 걸 많이 물어본답니다. 그래서 뭐 특징적인 거는 자기 직업에 관해서만 약간의 이렇게 특징적인 선택의 초이스 뭐 이런 거 빼고는 그들도 똑같다는 거, 그거 말고는 딱히 다른 건 없는 것 같네요.
네. <laughs> 자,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이 선생님 말씀대로 연예인분들도 한한 인간이시죠, 그래요.
그쵸.
네, 인간이니까 너무 선입견 있게 좀 쳐다보지 않길 바라고요. 네. 자, 오늘처럼 좀 다음에도 좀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시청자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